당신이 플라시보다. 조디스펜자. 태도, 믿음, 인식. 7. 자바인들의 전통춤 쿠다 럼핑을 보기 위해 사람들이 자카르타 공원으로 모여들었다. 12살의 인도네시아 소년이 군중들로부터 깨진 유리 조각을 받아먹으려고 입을 벌렸다. 소년은 마치 팝콘이나 프리첼이라도 먹듯 씹어 삼켰다. 3세대 쿠다 댄서이기도 한 소년은 9세 때부터 유리를 먹는 놀라운 공연을 펼쳤다. 이 소년과 이 전통극단의 다른 19명의 단원들은 공연 전이면 자바 전통의 주문을 함께 외우며 죽은 자의 영혼들을 불러내 그날 춤꾼의 몸 안으로 들여보냈다. 그 영혼들이 그날의 춤꾼을 고통으로부터 보호한다고 했다. 소년과 동료들은 일장에서 살펴본 애팔래치아 지방의 뱀을 만지는 목사들의 경우와 유사하다. 유리를 먹는 소년, 뱀을 쥐고 흔드는 목사, 불 위를 걷는 사람들. 이들의 믿음은 철저했다. 유리를 씻거나 독사를 만지거나 하는 결심이 몸, 환경, 시간의 한계를 초월하게 했던 것이다. 매우 강한 믿음이 필요 조건이라는 점에서 플라시보 효과도 비슷하다. 그런데 지금까지의 심신상관 연구들이 대부분 플라시보 효과의 원인을 찾기보다는 결과를 측정하는 데 집중했다. 내면 상태의 변화가 신념, 치유, 조건화, 억압된 감정의 분출, 상징에 대한 믿음 때문이든 영적인 훈련 때문이든 우리는 우리 몸속에 그런 심오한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 뭐냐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다. 믿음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무의식적인 믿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많다. 어떤 생각을 표면적으로는 잘 받아들이는 것 같아도 마음속에서는 믿지 않을 수도 있다. 이 경우 우리는 그저 그 생각을 머리로만 받아들이는 것이다. 플라시보 효과를 야기하기 위해서는 자신에 대한 믿음, 우리의 몸과 건강을 위해 무엇이 가능한지에 대한 믿음을 진정으로 바꿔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믿음이 무엇이고 어디서 생겨나는지 이해해야 한다. 어떤 사람이 이러저러한 증상을 느끼고 의사를 찾아갔고 의사가 객관적 자료의 바탕에 그에게 진단을 내렸다고 치자.
의사는 환자에게 병의 예후도 알려주고 일반적인 경우를 참조해 치료법도 말해준다. 의사로부터 암, 당뇨, 갑상선 항진증 같은 말을 듣는 순간 그 사람 머릿속에는 과거에 기반한 생각과 이미지와 감정이 지나가게 된다. 의사를 만나 전문적인 의견을 들으면 환자는 그 병을 자동으로 받아들이고 확신에 찬 의사의 말을 믿게 되고 마침내 관련 치료법과 예상 결과들에 복종하게 된다. 제대로 된 분석 하나 없이 이 모든 일이 끝나버린다. 환자가 의사의 말에 감응한 것이다. 그러면 플라시보 효과를 이용해 자가치유한 사람들의 경우는 뭐가 달랐을까? 첫째, 이들은 자신이 받은 병의 진단 예후 치료법이 최종적이라는 의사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의사가 설명해준 그럴듯한 결말도 믿지 않았다. 그 진단 예후 치료법에 자신을 내맡기지도 않았다. 그들은 받아들이고 믿고 자신을 내맡긴 사람들과 다른 태도를 지니고 있었다. 그들은 의사의 충고와 의견에 감응하지 않았다. 두려워하지도 않았고 스스로를 희생자로 여기지도 않았다. 그들은 낙관적이고 열정적이었으며 이런 감정들이 새로운 생각들을 끌어내고 이 생각들은 그들로 하여금 새로운 가능성을 보게 했다. 그들은 무엇이 가능한지에 관한 다른 생각과 믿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몸을 최악의 시나리오에 맞게 조건화하지 않았고 같은 진단을 받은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예측 결과를 기대하지도 않았다. 그들은 자신의 미래에 다른 의미를 부여했다. 진단을 받고 즉시 이 병을 이기고야 말 거야 라고 말하는 보통 사람들의 경우는 어떨까? 그 병과 의사가 설명해준 결과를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점에서는 앞의 사람들과 다를 바 없지만 이들 대부분이 자기가 병들지 않을 거라고 진심으로 믿지 않는다는 점에서 앞의 사람들과 다르다. 믿음을 바꾸는 것은 잠재의식 속의 프로그램을 바꾸는 것이다. 믿음은 잠재적 존재 상태이기 때문이다. 의식적 마음만 활용해서 변화를 도모하는 사람은 휴면 상태에서 벗어나 유전자를 재구성할 수 없다. 어떻게 하면 변화할 수 있는지 방법을 모르기 때문이다. 어떤 치료법에도 반응하지 않고 몸 상태도 늘 같다면 매일 동일한 감정적 상태에서 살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믿음에 대해 더 알아보기 위해 태도, attitude의 개념부터 보자. 우리가 일련의 생각과 감정을 하나로 묶게 되면 이것들이 습관이 되고 여기에서 태도가 나타난다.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냐가 존재 상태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태도는 짧은 존재 상태라고 할 수 있다. 태도는 당신이 생각과 감정을 바꿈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예를 들어 계속해서 좋은 생각들을 했고 그에 따른 좋은 감정들을 느꼈다면 당신은 오늘 내 태도는 좋았어라고 말할 수 있다. 특정 태도들을 오랫동안 반복하거나 유지하면 그 태도들이 하나로 묶이는데 여기서 믿음이 생겨난다. 믿음은 단지 연장된 존재 상태일 뿐이다. 믿음은 당신의 뇌 속에 그 믿음을 고정시키고 그에 따라 당신 몸을 감정적으로 조건화하기 전까지는 거듭 반복되는 생각과 느낌에 불과하다. 당신은 그 믿음들에 중독되어 있다. 그래서 믿음을 바꾸기가 그렇게 어려운 것이다. 경험들이 신경학적으로 뇌에 새겨지고 화학물질에 의해 감정적으로 구현된다는 점에서 믿음은 과거 경험에 기반한다. 따라서 과거에 있었던 일을 다시 생각하고 분석하는 방식으로 같은 생각을 거듭해서 하게 되면 그 생각들이 자동적 무의식적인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 생각을 거듭하는 한 그 프로그램은 점점 더 견고해진다. 과거의 느낌을 되씹고 그때마다 그 사건이 일어났을 때와 똑같이 느낀다면 우리는 잠재의식적으로 우리 몸이 그와 같은 감정을 지닌 마음이 되도록 조건화한다. 그리고 우리의 몸은 무의식적으로 과거에서 살게 된다. 같은 생각과 느낌을 오랜 기간 거듭해서 몸이 마음이 되도록 조건화하고 그런 조건화가 잠재의식적으로 프로그래밍 될 때 믿음은 과거로부터 나온 잠재의식적 무의식적인 존재 상태가 된다. 나는 이탈리아인 집안 출신인데 초등학교 4학년 때 이탈리아인과 유대인이 섞여 사는 도시로 이사갔다. 등교 첫날 선생님이 유대인 여자아이 셋 사이에 내 자리를 지정해 주었다. 그날 그 아이들은 예수가 이탈리아인이 아니라는 말을 내게 해주었다. 그렇게 그날은 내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날이 되었다. 그날 오후 집에 돌아오자 내 이탈리아인 어머니가 첫날 학교가 어땠냐고 물었지만 아무 말도 안 했다.
나는 예수님이 이탈리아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나는 화가 나서 말했다. 무슨 말이냐? 예수님은 유대인이잖아. 유대인이라고요? 그게 말이 돼요? 사진에서 보면 다 이탈리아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할머니도 매일 예수님한테 이탈리아어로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로마도 이탈리아 도시 아니에요? 예수가 이탈리아인이라는 나의 믿음은 그렇게 내 과거의 경험들에서 생겨난 것이었고, 예수에 대한 나의 생각과 느낌은 나의 자동적인 존재 상태가 되었던 것이다. 깊이 자리한 믿음을 깨기란 쉽지 않아서 이 믿음을 깨기 어려웠다. 서로 관련된 일련의 믿음들이 하나로 묶이면 그것들은 perception, 인식이 된다. 따라서 현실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란 오랜 믿음, 태도, 생각, 느낌에 기반한 지속적인 존재 상태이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잠재의식적, 무의식적 존재 상태가 되기 때문에 우리의 인식, 즉 우리가 사물을 주관적으로 어떻게 보느냐는 과거로부터 생겨난 잠재의식적 현실관에 좌우되는 것이다. 과학적 실험 결과들은 우리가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는다고 말한다. 과거에 대한 기억에 기반해 무의식적으로 현실을 채워가고 있는 것이다. 우리의 인식이 내포적 혹은 비단어적 기억이 될 때 그 인식은 자동적 잠재의식적이 되고 우리는 자동으로 현실을 주관적으로 편집하게 된다. 당신은 당신 차가 당신 차인 줄을 안다. 그 차로 수없이 운전해 봤기 때문이다. 차에 별다른 일이 생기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당신은 거의 매일 차에 대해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은 느낌을 갖는다. 차에 대한 당신의 그런 태도가 차에 대한 믿음을 만들어 왔다. 고장이 별로 안 났기 때문에 좋은 차라고 인식하고 있었다. 그런데 당신이 그런 인식을 받아들임에도 불구하고 그 인식은 주관적인 것이다. 당신 차와 같은 모델을 가진 사람이 있는데 그 차는 늘 고장이 나서 그 사람이 자기 경험에 기반해 동일한 차에 대한 다른 믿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이다. 당신이 보통의 사람이라면 차가 고장날 때까지 차에 대해 그다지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 차가 좀 이상해져서 차에 대한 당신의 인식이 바뀌면 이제부터는 당신 차에 대해 좀 다르게 인식하게 될 것이다.
잠재의식적 인식을 바꾸고 싶다면 당신은 더 의식적이어야 한다. 의식적이어야 한다. 전에는 그다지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던 당신 자신의 모든 면에 집중해야 한다. 깨어나서 더 많은 걸 자각하며 의식하지 못했던 것을 의식해야 한다. 그런 일이 쉬울 리 없다. 그렇게 하고 싶어도 같은 현실을 거듭해 경험하게 되면 그 현재 세계에 대해 생각하고 느끼는 방식이 같은 태도를 만들어낼 것이기 때문이다. 당신의 인식이 기계적인 제2의 천성이 되어 진짜 현실에는 관심이 없게 되면 당신은 자동으로 모든 것이 이전과 같을 것이라고 기대하게 된다. 사람들이 대개 의사의 말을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그런 이유이다. 그러므로 당신의 믿음과 인식을 바꿔 플라시보 효과를 일으킬 수 있는 유일의 방법은 당신의 존재를 바꾸는 것이다. 당신은 당신의 한계 가득한 믿음들의 본 모습을 보고 그것들을 보내야 할 것이다. 믿음 바꾸기. 그렇다면 자문해보라. 자신과 자신의 삶에 대한 어떤 믿음과 인식에 나는 그동안 무의식적으로 동의해왔던가. 새로운 존재 상태를 만들기 위해 바꿔야 할 믿음은 무엇인가? 앞에서 말했듯 믿음 중에는 믿고 있다고 의식하지도 못하는 믿음이 많기 때문이다. 종종 우리는 환경으로부터 특정 신호를 받는데 그때 우리는 특정 믿음을 받아들이도록 조건을 걸려왔다. 그 믿음이 사실이건 아니건 그 믿음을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모든 선택이 그 믿음에 의해 영향을 받게 됨을 본다. 믿음을 바꾸는 것은 어렵지만 불가능한 일은 아니다. 그저 무의식적인 믿음들을 타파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만 생각하라. 이 모든 일을 다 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해라고 생각하고 느끼는 대신 나는 시간에 얽매이지 않아 다 할 거야 라고 생각하고 느낀다면 어떻게 될까? 우주가 나를 반대하고 있어라고 믿지 말고 우주가 나를 위해 움직이고 있어라고 믿으면 어떻게 될까? 우주가 당신을 위해 작동한다고 믿는다면 당신은 어떻게 걸음을 걷겠는가? 믿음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그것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한다. 그런 다음 고양된 감정으로 에너지 수준을 높여야 한다. 그리고 당신의 몸이 그 변화를 인식하게 해야 한다. 당신 몸이 생물학적으로 재조직되는 방식이나 그 시기를 알 필요는 없다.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것은 분석적인 마음을 가동시킨다는 것이고, 그러면 당신은 베타파 상태로 돌아가게 되며 이는 감응력을 떨어뜨린다. 그보다는 최종 결단을 내려야 한다. 결단의 에너지 혹은 진폭이 당신 뇌 속의 견고한 프로그램과 당신 몸속의 감정적 중독보다 더 커질 때 당신은 과거보다 더 커지고 당신 몸은 새로운 마음에 반응할 것이다. 그때 변화가 일어난다. 내 기분 따위는 상관없어. 무슨 일이 일어나든 상관하지 않아. 아무리 오래 걸려도 나는 할 거야. 이렇게 말하는 순간이 있었을 것이다. 그때 당신은 소름이 끼쳤을 것이다. 존재 상태가 바뀌었기 때문이다. 새로운 존재 상태에 새로운 에너지를 느끼는 순간 당신은 당신 몸에 새로운 정보를 보낸 것이다. 당신은 잠자는 상태에서 깨어난 것이다. 생각만으로 당신 몸이 과거의 그 상태에서 사는 데에서 벗어나 새로운 미래에 살게 되었기 때문이다. 그때 몸이 마음을 좌우하는 일을 멈추고 당신이 마음을 좌우하게 된 것이다. 환경의 힘. 믿음과 인식을 한번 바꾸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바꾼 것을 강화해야 한다. 앞에서 살펴본 강력한 치료제라고 생각하고 식염제 주사를 맞은 뒤 운동기능의 향상을 보인 파킨슨병 환자들 이야기로 돌아가 보자. 그들이 건강해지던 순간 자율신경계가 뇌에서 도파민을 분비함으로써 그 새로운 상태를 지지하기 시작했다. 그런 일은 도파민을 분비할 수 있도록 기도해서 일어난 게 아니었다. 그들이 도파민을 분비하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었다. 하지만 그런 효과가 모든 사람에게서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건 아니다. 플라시보 효과가 일정 기간 동안만 지속되는 사람들이 더 많다. 예전의 존재 상태로 돌아가 버리는 것이다. 마약 중독자들의 경우 몇 년 동안 마약을 끊었을지라도 마약을 복용하던 과거 환경으로 돌아가면 설령 마약을 복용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마약을 복용했을 때 켜졌던 세포 내 수용 영역에 다시 불이 켜지게 된다.
우리는 조건화 과정이 어떻게 강력한 연상기억을 만드는지 알고 있다. 연상기억이 자율신경계를 활성화하면서 생리기능들을 잠재의식 속에서 자동으로 자극한다. 파블로프의 개를 보면 종소리를 밥대와 연관시키는 조건화 과정을 거친 개들의 몸은 종소리를 듣자 의식적 통제 없이도 생리적으로 변했다. 개들의 내면 상태를 자동적, 자율적, 잠재의식적, 생리적으로 바꾼 것은 외부 환경의 신호였다. 신호를 받고 개들은 먹이를 기대하며 침을 흘렸던 것이다. 개들의 의식적 마음이 그런 일을 할 수는 없다. 연상기억을 불러일으키고 조건화된 반응을 하게 한 것은 외부로부터의 자극이었다. 이제 파킨슨병 환자들과 마약 중독자들의 경우로 돌아가 보면 우리는 그들이 과거의 익숙한 환경으로 돌아간 즉시 몸이 자동적으로 예전의 존재 상태로 돌아갔다고 말할 수 있다. 의식적 마음의 통제 없이 말이다. 몇 년 동안이나 같은 방식으로 생각하고 느껴온 과거의 존재 상태가 우리 몸을 조건화해서 마음이 무의식적 마음이 되게 만들었던 것이다. 즉, 몸이 환경에 반응하는 마음이 되었다는 것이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 놓이면 누구라도 바뀌기가 힘든 것이다. 중독이 감정에 더 깊이 연루될수록 환경의 자극에 대한 조건화된 반응도 더 강력해진다. 당신이 과거의 어떤 경험들로 인해 죄책감을 갖고 있다면 당신도 다른 사람과 마찬가지로 외부의 사람, 물건, 장소를 이용해 당신의 죄책감 중독을 거듭 확인할 것이다. 죄책감을 극복하려고 애를 쓰더라도 어머니를 당신이 자란 집에서 마주한 순간 당신 몸은 자동적으로 생리적으로 의식적 마음과 상관없이 과거 죄책감을 느끼던 순간으로 돌아간다. 잠재의식 속에서 죄책감의 마음으로 프로그램이 된 당신의 몸은 그 현재의 순간의 과거를 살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매일 아침 일어나서 오래된 환경을 마주하기 전에 내면의 상태를 바꾸는 게 좋을 것이다. 그러면 과거의 존재 상태로 돌아가는 일이 없을 것이다. 자신이 진짜 항우울제를 복용한다고 생각함으로써 실제로 뇌를 바꾼 제니스 숀펠드의 이야기를 상기해보라. 그 플라시보가 잘 들은 이유 중 하나는 제니스가 매일 위약을 복용할 때마다 이를 자신의 존재 상태를 바꾸는 기회로 삼았기 때문이다. 그때마다 제니스는 상태가 나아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느꼈던 것이다. 앞에서 언급한 대로 명상을 통해 의도와 고양된 감정 상태를 결합시킴으로써 새로운 존재 상태에 들어갈 수가 있다면, 그리고 매일 열정적으로 창조 활동을 해나간다면 우리는 마침내 휴면 상태에서 빠져나올 것이다. 그때 우리는 새로운 태도와 믿음, 인식을 가진 새로운 존재가 될 것이다. 그때 우리는 새로운 선택을 하고 새로운 행동을 하게 될 것이다. 우리는 새로운 인격으로 바뀔 것이다. 에너지 바꾸기. 이제 우리는 건강한 삶을 위해 믿음을 바꾸고 그렇게 해서 플라시보 효과를 만들어내고 싶다면 확고한 의도를 내고 감정 에너지를 고양시키는 방식으로 우리 몸과 마음 안에 지난날 외부에서 한 경험보다 훨씬 큰 내적 경험을 만들어내야 한다. 새로운 믿음을 만들어내기로 결정했을 때 그 선택의 진폭 또는 에너지가 몸속에 깔려있는 프로그램과 조건화를 능가해야 한다는 것이다. 새로운 신호는 신경회로를 재배치한다. 과거에 대한 감정적 집착을 깨므로써 몸의 조건화도 고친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순간 몸은 현재에 살게 된다. 우리 몸은 이 고양된 에너지를 용기 있음, 연민을 느낌, 고무됨 등등의 새로운 emotion으로 받아들인다. 우리 몸의 생물학과 신경회로, 유전자 발현을 바꾸는 것은 화학물질이 아니라 바로 이 에너지이다.
불 위를 걷는 사람, 유리 조각을 씹는 사람, 독사를 만지는 사람들도 이러한 과정을 밟은 것이다. 그들은 자신이 다른 몸과 마음의 상태로 들어가리란 걸 알고 있었다. 그런 상태로 바뀌기를 의도했을 때 그 에너지가 그들의 뇌와 몸에 변화를 일으켰고 그 결과 그들은 상당 시간 동안 외부 조건들에 초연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들의 에너지가 그 순간에 몸의 생물학을 초월하는 방식으로 그들을 보호했던 것이다. 사실 고양된 에너지 상태에 반응하는 것은 우리 몸의 신경화학 물질만이 아니다. 세포 내 수용 영역은 우리가 세포의 DNA에 접근한다고 알고 있는 신경 펩티드 같은 화학적 신호들보다 에너지와 에너지 진동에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 전자기 스펙트럼에 보이지 않는 힘이 세포 생물학과 유전자 조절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다. 세포 내 수용체들은 에너지 신호의 특정 주파수에 반응한다. 극초단파, 라디오 전파, 엑스레이, 자외선, 적외선 파장까지 모두 전자기장 에너지 스펙트럼에 속한다. 전자기장 에너지의 특정 진동수가 DNA와 RNA의 행동이나 단백질 합성에 영향을 주는 것이다. 또 신경세포의 성장을 자극할 수 있고 세포 분열과 분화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에너지가 세포 활동에 영향을 끼친다면 이유가 있을 것이다. 우리 DNA의 99%가 있으나마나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과학자들이 정크 DNA라고 부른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그런데 분명 대자연이 우리에게 정크 DNA를 발현시킬 능력은 주지 않고 그렇게 많은 정보를 우리 세포들 안에 두고 있을 리가 없다. 그 가능성에 방대한 부품 창고의 문을 두드릴 제대로 된 신호를 세포 바깥에 만들어내는 것이 우리 자신의 에너지와 의식이 아니겠는가. 그렇다면 우리가 이 장에서 말한 대로 에너지를 바꾸면 우리 몸을 제대로 치료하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이다. 에너지를 바꿀 때 우리는 우리의 존재 상태를 바꾸는 것이다. 뇌 속 신경회로의 배선을 바꾸고 몸속의 감정의 새 화학물질을 분출시킬 때 후성 유전학적 변화가 일어난다. 그때 예전의 당신은 과거의 존재가 된다. 그 사람은 예전 당신의 존재 상태를 지탱시키던 신경회로, 유전자 발현 등과 함께 사라져버리게 되는 것이다.